안녕하세요. 도로교통공단 광주교통방송 시니어 교통캐스터 양정훈입니다. 우리 사회가 산업화가 되면서 자동차 운전이 필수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차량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차량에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운전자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사소하지만 좋지 않은 잘못된 운전 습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예열 없이 시동 켜자마자 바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차가 좋아져서 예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라앉은 엔진 오일도 순환이 되어야 하고 차도 어느 정도 열을 받아야지만 무리하지 않고 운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삼십 초 정도는 여유를 두고 출발해야 합니다. 둘째, 주차할 때 바퀴가 스톱바에 끝까지 밀착하여 주차하는 행위입니다. 타이어가 스톱바에 압착이 되면 타이어에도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톱바 닿은 상태에서 N단으로 한번 빼줍니다. 그리고 차가 자연스럽게 스톱바에서 빠진 상태에서 P단으로 놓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무리하게 타이어에 가해지는 하중을 없앨 수 있습니다. 셋째, 차량을 멈춘 후에 전진 또는 후진 기아를 넣습니다. 차가 멈추기도 전에 급하게 후진 넣고 또 뒤에 놓고 전진하고 이러면 미션에 무리가 갑니다. 수동식일 때는 문제가 없지만 자동 변속기인 경우 아무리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더라도 물리적인 한계가 존재합니다. 전진했다가 차를 완전히 멈추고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후진 놓고 잠깐 기다렸다가 후진하여야 합니다. 넷째, 운전할 때 하이힐이나 슬리퍼 신고 운전하지 않기입니다. 하이힐이나 슬리퍼 신고 운전하는 경우 페달 조작하다가 발이 살짝 빠질 때가 있습니다. 급한 상황에서 대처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때는 반드시 운동화나 발을 완전히 감싸는 편안한 신발을 신어주세요. 그리고 신발 갈아 신고 운전석에 두고 운전하는 경우 신발이 흘러가 페달에 끼워버리면 브레이크를 못 밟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운전석 플로어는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다섯째, 우리가 흔히 주유할 때 귀찮아서 시동을 걸고 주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화재의 위험이 있습니다. 시동이 걸려 있으면 미세하지만 전류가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정전기가 발생하게 되면 유전기와 정전기의 스파크에 의해서 화재의 위험이 큽니다. 그러므로 주유기 옆에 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하여 몸에 흐르는 정전기를 방전하고 주유해야 합니다. 주유 중 엔진을 정지하지 않으면 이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여섯째, 방지턱이나 맨홀 또는 불량 노면 위를 거칠게 주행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차량 자체에 치명적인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두 번은 괜찮은데 자주 해서 누적되면 차량 하체에서 잡소리가 난다든지 부품이 파손된다든지 합니다. 방지턱 넘을 때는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속도를 줄여 운행해야 합니다. 차량 하체는 모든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금만 신경 써서 운행하면 내 차와 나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러한 난폭운전 외에도 끼어들기, 급출발, 급정지, 급진입, 급제동, 지그재그 운전 등 다른 차량에 위험을 주는 속도와 방법으로 운전하는 행위 등은 안전운전 의무 위반에 포함됩니다. 정지선을 잘 지키고 황색 신호에 신-, 진입하지 않는 운전습관과 신호가 없는 교차로에서는 반드시 서행 및 일시 정지하여 살피고 진행하는 보호운전, 안전운전 습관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로교통공단 광주교통방송 시니어 교통캐스터 양정훈이었습니다.